안녕하십니까, UZENI 이일오입니다. 어, 오늘은 어, 자택근무를 하는 저의 모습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 외국에서는, 뉴질랜드에서는 자택근무가 이제 조금씩 어, 대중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큰 회사들이 어, 시내, 시내 건물들을 임대를 하고 사람들을 어, 고용을 해서 일을 시키는 게 어, 집에서 이렇게 노트북 주고 어, 모니터 주고 키보드 마우스 주고 어, 일을 하게 하는 것보다 어, 좀 더 비싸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의 <clears throat> 어, 자택근무하는 어, 일상을 한번 어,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일곱 시부터 일을 시작을 하는데 어, 일어나서 솔직히 뭐 머리도 안 감고 어, <laughs> 일을 지금 벌써 시작을 하다가 어, 한번 일하는 도중에 찍으면 어떨까 해서 어, 찍어봅니다. 일단은 제 컴퓨터를 보여드릴게요. 어, 책상에 여기 어우, 엄청 지저분한데 이게 컴퓨터, 회사 컴퓨터입니다. 회사 노트북, 회사 노트북이 있고, 어, 저 핫, 뭐죠 이거 기, 기계를 통해서 어, 모니터 두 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키보드랑 이 무선 마우스는 제 거예요. 어, 회사에서 주는 거는 되게 저가용이기 때문에 불편해서 제가 어, 제 돈 주고 사서 쓰고 있습니다. 어, 여기 이렇게 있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바로 돌면은 제 컴퓨터가 있고요. 또 오른쪽으로 바로 돌면은 와이프 컴퓨터가 있습니다. 어, 평소에 와이프가 같이 일어나서 옆에서 <laughs> 어, 게임을 하고 있고요. 저는 여기서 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하는 걸 한번 어, 보시죠. 자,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지금 어느덧 시간이 어, 여덟 시 사십오 분이 됐습니다. 두 시간 좀 안 되게 일을 했는데 어, 이제 십오 분 휴식 시간을 가질 거예요. 휴식 시간은 뭐라냐? 배고픔을 채워야겠죠.
뭐 먹지? 와이프도 없고 해서 음, 어제 사온 햄버거 냉장고에 있는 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회사 거를 휴식 시간 브레이크로 돌려놓고 냉장고에서 자, 햄버거와 칩스 아주 이렇게 물을 조금 담아서 전자레인지에 같이 넣어주고 돌리면은 맛있게 됩니다. 수분 때문에. 어, 너무 뜨거운 건 안 좋으니까 사십오 초.
이 십오 분 쉬는 시간은 짧은 거라 원래 이렇게 뭐 점심을 먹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어, 배가 고픈 관계로 먹어버렸습니다. 다시 로그인을 먼저 하고. 아, 커피가 맛있군. 아, 이제 다시 일을 시작을 해볼까? 자, 벌써 어느덧 열두 시 반이 되었는데요. 어, 이제 점심시간을, 어, 가질 겁니다. 점심시간은 원래 한 시간인데, 어, 한 시간인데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저희가 짧게 가고 싶으면 짧게 가고, 어, 그 대신에 점심시간을 뭐 삼십 분만 간다 그러면은 삼십 분 일찍 끝날 수 있어요, 일을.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삼십 분 점심시간을 하고 삼십 분 일찍 끝내는 걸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 시에 일을 시작을 해서, 어, 세 시에 그럼 퇴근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어, 점심 먹으러 고고!
점심을 뭐를 먹을 거냐? 어, 원래는 집에 해 먹어요. 밥을 해 먹지만 어제, 어, 삼십 불로, 어, 아주 엄청난 것들을 제가 사왔기 때문에, 어, 그거를 먹을 겁니다. 햄버거, 빅맥. 자, 햄버거를 이게 살짝 옥수수빵 같이 되어 있어서 옥수수빵, 음, 빵이 옥수수빵이에요. 옥수수빵. 그래서 맛있습니다. 고기는 당연히, 어, 뉴질랜드 고기를, 뉴질랜드 소고기를 사용을 했고요. 뭐 소스 같은 거는 뭐 전 세계 어딜 가나 똑같을 테니까. 자, 어디 한번 맛을 또 보겠습니다. 음, 음, 역시 햄버거는 뉴질랜드 햄버거. 음, 음, 너무 맛있다. 원래는 점심시간에 삼십 분 점심시간대에 씻고, 그리고 점심은 그냥 일을 하면서 그냥 옆에 와이프는 컴퓨터 하고 있고 그러니까 뭐 같이 먹어요. 같이 전 일하면서 먹고 점심시간에는, 어, 샤워를 하고 그 다음에 뭐 와이프랑 놀던지 뭐 그렇게 하고 일을 합니다.
별거 없죠. 집에서 일하는 거. 집에서 일하면 좋은 거, 좋은 점. 어, 너무 편해요. 일, 일어나서 솔직히 뭐 씻고 나갈 준비하고 옷 입고 뭐, 어, 안 그래도 되니까 너무 편하고, 어, 일도, 음, 자기 페이스에 맞춰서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어, 여기 외국 애들은 보면은 일을 조금, 네, 그렇습니다. 일을 그렇게 썩 잘하지는 못해요. 빠릿빠릿하게. 어, 그래서 회사에 제가 출근을 했었을 때랑 집에 일하는 거 비교를 해보면은 일하는 양은 현저히 줄었어요. 왜냐? 회사에서는 맨날 남의 것도 같이 해줘야 돼서. 어, 맨날 저는 일찍 제 거를 다 하면은 이제 매니저가 와가지고 어, 남의 거 좀 도와줘라, 다른 애들 거 좀 도와줘라 했는데 지금 집에서 일하니까 뭐 그런 뭐 물어보지를 않아요. 물어볼 수가 없으니까. 그렇다고 맨날 물어보는 것도 좀, 어, 매니저도, 어, 그럴 테니까 물어보지를 않습니다. 안 좋은 점은, 어, 살이 좀 찐다는 거예요. 사, 회사로 출근을 했을 때는 뭐 운전을 하고 가서 주차를 하고 뭐 걸, 회사까지 걷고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래도 적어도 하루에 이, 삼천 걸음씩은 걸었는데 집에서만 일을 하면은 밖에 뭐 나가지 않는, 그 회사 끝나고 일 끝나고 나가지 않는 이상 한 이백 보, 이백 보도 안 걷나? 뭐 그래요. 그래서 활동량이 엄청 떨어지기 때문에, 어, 퇴근을 하고, 어, 헬스장을 가려고 노력을 합니다. 시간은 어느덧 두 시 십오 분입니다. 이제 끝나기 한 십오 분 정도 남았기 때문에, 어, 지금쯤에서 한 십오 분 휴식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러면은 자, 여기를 노란색을 브레이크로 가서 십오 분 정도 휴식 시간을 갖고 퇴근 준비를 하고, 어, 이제 퇴근을 하는 겁니다. 쉬는 시간에는 역시 커피를 마셔야 제맛이죠. 커피 코나 뜨거운 물을 부어주고 얼음을 쉬는 시간 끝났고 이제 퇴근 준비를 하다가, 어, 일을 마치겠습니다. 두 시 사십팔 분. 두 시 사십팔 분이고 지금 퇴근을 했습니다. 컴퓨터 끄고 있고요. 퇴근했고 이제부터는, 어, 뭐를 할지 생각을 하면서 운동을 갔다 와도 되는데 운동 귀찮기 때문에, 어, 아마도 게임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이상 유진이로의 평범한 자택근무였습니다.